예, 오늘 보실 본문은 유다서입니다. 어, 성경 맨 뒤에 유, 어, 요한계시록 바로 앞에 있는 책입니다. 유다서 삼 절 사 절입니다. 유다서 삼 절과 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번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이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은 따로 배정된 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쭉 살펴본 내용 중에 하나를 살펴보는데 오늘은 어제 본 유다서를 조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제 이미 제 동료 목사님을 통해서 전체적인 내용을 잘 파악하셨기 때문에 오늘은 그들 중에 그 내용 중에 한 부분을 가지고 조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잠깐 말씀드리면 이 서신의 기록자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로 보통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신을 받는 수신자는 어느 교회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아마도 전체 교회로 보는 것이 옳지 않은가 싶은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다루고 있는 내용이 그 당시에 있는 초대교회에 어느 정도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서신의 내용은 교회 안에 들어온 어떤 이단 혹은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것인데 전체적으로 볼 때 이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오늘 읽은 삼 절과 사 절이 먼저 다루고 있고 그 다음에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불순종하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심판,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이미 해놓으신 어떤 저주의 예언들이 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계속 거짓 선생들 혹은 거짓 교훈들과 싸울 것을 격려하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에는 마지막 축도를 하고 편지를 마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신의 핵심 주제는 교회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주의를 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선한 싸움을 하고, 싸움을 싸우라고 하는 것인데, 이 거짓, 이 거짓 교사들이 어떠한 가르침을 베풀었는지 혹은 어떤 사람들인지 본문에서는 그렇게 분명하게 나타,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렇게 본문을 보다 보니까 이들 행위 몇 가지를 좀 보면 추정할 수 있는 내용들이 좀 나옵니다. 오늘 읽으신 먼저 사 절을 이제 처음에 보면 그 거짓 선생들은 무리로 다녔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보시면 어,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라고 얘기함으로써 혼자 들어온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명이 한꺼번에 들어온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주석을 보니까 아마도 거짓 교사가 있고 그를 추종하는 무리들이 같이 들어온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추측합니다. 이 다음에 그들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사 절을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사 절을 읽겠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그들의 행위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 절을 보시면, 칠 절을 보시면 칠 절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여기도 보시면 그들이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행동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내 행동은 음란한 행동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이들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팔 절에 나오는데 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일단은 육체를 더럽힌다는 것에서 어떤 성적인 범죄를 저지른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권위를 업신여긴다는 데는 데서 어 이렇게 교회의 권위에 대해서 전혀 복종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몇 가지 구절을 종합해 볼 때 그들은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를 받았고 자신들을 교회 선생이라고 주장하지만 그들의 삶은 방탕하고 특별히 성적인 죄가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이러한 특징들을 모두 이렇게 종합해 볼 때 그들은 무율법주의자들이었을 것이라 이렇게 해서 추측을 합니다.
무율법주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나에게는 법이라든가 도덕이라든가 하는 것이 필요 없다고 주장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법이 필요 없다고 주장하였고 자신들의 결정이 곧 성령의 결정이며 신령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방자하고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교회가 그들에게 권면을 해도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은 이미 신령하기 때문에 수준 낮은 교회의 권위 같은 것은 듣지 않아도 된다는 궤변을 부렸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이렇게 교회사 책을 보시면 초대교회 당시에 몬타누스파 같은 신비주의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성경이 문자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수준이 낮은 것이어서 따를 필요가 없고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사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주장하는 성령의 감동이란 것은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대부분 자신의 욕구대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삶은 방탕했습니다. 이러한 삶에 대해서 사도는 그들을 어떻게 비판하느냐면 그들이 그리스도를 모신다고 하지만 그리스도의 주인 되심을 삶으로는 부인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쯤 보시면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 할 때 이제 두 가지 해석 방법이, 방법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석하는 방법도 있고 그 앞에 보시면 그분이 홀로 하나이신 주재이심을 부인한다는 말로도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이 교회에 들어온 선생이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해 볼 때는 예수 그리스도 자체를 부인한다기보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심을 부인한다는 쪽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옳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들이 입으로는 뭐라고 떠들지 모르지만 그들은 예수의 법을 어기는 자들이었고 교회의 말을 듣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신다는 사실을 부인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사는 자들이라고 비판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영지주의자들인지 혹은 신비주의자들인지는 알 수 없으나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라던가 구별된 삶 혹은 교회에서 치리와 권면을 받는 것을 무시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무법적이고 비도덕적인 삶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특징이 유다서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아멘. 어, 지금 이 편지를 쓰는 저자는 그들이 정욕대로 행하고 분열을 일으키고 육에 속한 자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무율법주의, 그러니까 일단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법이 필요 없다고 하는 어, 이러한 사고는 율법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율법주의와 함께 항상 교회사 속에 내려오던 하나의 큰 흐름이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자신들이 어떤 높은 신앙의 경지에 이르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나 교회의 제재를 받는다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율법에 따라서 규모 있는 삶을 사는 것을 신앙이 낮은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사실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한 자들의 특징은 하나같이 자신이 신령하다고 생각해서 사람들을 향하여 예의 없이 행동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이게 제가 이제 학생 때는 부흥강사나 교회를 많이 하셨다는 권사님들에게서 종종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아, 그들의 일차적인 특징은 아무한테나 반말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신령하다고 생각하니까 다 이게 눈 아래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무율법주의적인 사고는 교회사 속에서도 계속 있었는데 그뿐만 아니라 지금도 힘을 얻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국교회에 있는 이 무, 무율법주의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지금을 볼 때 성도들은 규모 있는 신앙보다는 자유로운 신앙을 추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것이 꼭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자칫 극단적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놀랍게도 한국교회의 역사를 보면 이제까지 한국교회의 모습은 율법주의적인 모습을 많이 띄었습니다. 행위로 구원받는다는 생각은 안 했지만 복을 받기 위해서는 복을 받을 만한 일을 해야 한다고 가르쳐왔습니다. 석유왕 록펠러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빌 게이츠가 세계 대부호가 된 것은 어려서부터 십일조를 열심히 했기 때문이라고 교회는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하지 않는다면 복을 받을 수 없다고 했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사느냐에 따라서 주시는 대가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결국 이러한 사고는 한국교회를 율법주의적인 사고로 끌고 가버렸고 이 결과물은 극단적인 신앙생활이었습니다. 한국교회는 거의 극기에 가까운 신앙생활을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금식, 백일 혹은 천일 새벽제단 쌓기, 혹은 거의 가족을 희생하는 봉사와 헌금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의 자연스러운 결과물들입니다. 한 만큼 복을 받으니 이렇게 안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 말부터 한국교회는 이러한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에 대해서 회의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신앙생활들의 결과들이 깨진 가정 혹은 망가진 인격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가정은 깨져 있고 사람은 망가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이게 뭐냐를 성도들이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더 크게 나타난 것은 그러한 신앙생활을 한 부모들을 본 자녀들이 절대로 그 길로 안 가고 오히려 반대의 길로 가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신앙을 아예 포기하거나 혹은 아주 자유로운 신앙생활로 흐르게 되었습니다. 스스로에게 반감이 없는 혹은 힘들지 않은 적당한 신앙생활을 추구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세대에서는 교회에서 추구하던 것들, 헌신, 희생, 봉사, 열심 등등이 후대에 와서는 회피 용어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적당히 힘들지 않은 그러면서도 품위 있는 신앙생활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지금 젊은 세대는 앞에, 세, 앞에, 앞에 세대에서 보여준 그러한 희생들을 조금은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광신도와 같은 모습으로 비춰지지 않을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부모 세대가 했던 잘못에 빠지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 이러한 모습은 대단히 매력적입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을 하면서 적당히 세상의 인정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일에는 경건한 그리스도인이지만, 교회에서는 경건한 그리스도인이지만 평일에는 또한 회, 어, 사회에서는 제법 즐길 줄 아는 사람이라는 이중적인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세히 보면 또 다른 무율법주의의 모습입니다. 물론 유다서가 말하는 아주 방탕한 모습은 아닐지라도 원리면에선 동일합니다. 오늘 본문인 사 절에 보면 아까 말씀드린 율법주의, 무율법주의자들이 부인한 성도의 삶의 중요한 원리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은 아까 읽어드린 대로 홀로 하나이신 주재, 주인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은 오직 한 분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은 교회 안에서만 나의 주인이 아니, 아니시라 세상에서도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 인생 전체, 내 시간 전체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내 인생, 내 시간을 쪼개어 나와 그리스도가 나누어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혹은 나의 주인이 세상과 그리스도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이중적인 모습을 가지는 것이 마치 지혜롭고 세련된 신앙인 것처럼 말합니다. 그러나 그건 신앙도 뭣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만이 오직 홀로 하나이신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에게 그리스도 외에 다른 주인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작은 부분이라도 다른 주인을 둔다면 그것은 구약의 우상숭배라던가 유다서의 무율법주의에 접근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 헌신이라던가 혹은 희생이라는 것은 지금 당장 내 시간과 재산을 교회 봉사에 투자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잘못 이해해 왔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하여 재산과 가족 그리고 나를 학대하는 것이 헌신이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건 성경이 가르치는 바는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교회 안이던 교회 밖이던 우리 왕은 오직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든 혹은 세상에서든 그리스도의 뜻대로 삶을 살며 상대방을 그리스도를 대하듯이 대하는 것이 헌신이고 희생입니다. 그러나 어느 한 부분이고 그것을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됩니다. 이것이 극단적으로 가는 것이 무율법주의고 방탕한 삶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삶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 한 구절만 찾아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골로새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아, 십오 절부터 보시죠. 아, 좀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십이 절부터 아까 읽은 십이, 읽으려고 했던 십이 절부터 쭉 보시면 바울은 성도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살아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특징이 십오 절 십육 절에 어떻게 나타나냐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다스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고 십육 절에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풍성하게 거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주인 되셨다는 뜻이 여긴 내적으로는 어떻게 드러나냐면 그리스도의 평강과 그분의 말씀이 나를 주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항상 그분께 감사하는 것. 이것이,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은 사람의 내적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리스도로 인한 충만함과 은혜가 있을 때, 그분을 주인으로 섬길 때 십팔 절 이하의 성도의 외적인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십팔 절 이하의 모습이 바로 성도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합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며 부모는 아이들을 노엽게 대하지 않습니다. 종은 주인을 마음을 다해서 섬기고 상전들은 종들에게 공평으로 대합니다. 이것이 은혜 받은 자의 삶입니다. 모두 하나 와가지고 그냥 이십사 시간을 교회에서 봉사하시라는 게 아니고 성경에서 말하는 헌신과 희생은 그리스도의 평강과 그 말씀이 너희를 주장하여 세상 어디에서든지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라. 이것이 헌신과 봉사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마음이 반쯤 떠서 다니는 것이 은혜 받은 자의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과 마-, 말씀으로 이러한 여러분들의 삶을 감당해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율법주의자들처럼 방탕하게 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가 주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평강과 말씀 안에서 규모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런 성도의 삶을 오늘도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유다서에서 비판했던 그런 무율법주의자들의 삶이 지금도 반복되지 않는가 조심스럽게 살펴봅니다. 아, 자유로운 신앙, 편안한 시간을, 신앙을 추구하느라 가끔 우리의 주인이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지는 않습니까? 항상 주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잠을 자고 있을 때나 눈을 뜨고 있을 때나 주일이든지 평일이든지 항상 우리의 주인은 그리스도시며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안과 말씀으로 이 세상을 사는 것이 성도의 삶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평강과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